秋气堪悲未必然。
가을 기운 슬프단 말 꼭 그렇지도 않으니.
轻寒正是可人天。
약간 쌀쌀한 건 바로 사람에게 맞는 날씨.
绿池落尽红蕖却。
푸른 연못 낮아지고 붉은 연꽃 다 지더라도
荷叶犹开最小钱。
연잎은 여전히 가장 작은 동전처럼 피거니.
秋气堪悲未必然。轻寒正是可人天。绿池落尽红蕖却。荷叶犹开最小钱。
가을 기운 슬프단 말 꼭 그렇지도 않으니. 약간 쌀쌀한 건 바로 사람에게 맞는 날씨. 푸른 연못 낮아지고 붉은 연꽃 다 지더라도 연잎은 여전히 가장 작은 동전처럼 피거니.